네, 4월 22일 오늘부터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우리와 함께 영원히 살겠다는 다짐인 부활하신 예수님을 오늘도 기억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뻐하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쁘게 하루 시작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드디어 누가복음 마지막 본문입니다. 누가복음 마지막 24장 36절부터 53절까지. 누가복음 24장 36절부터 53절까지를 누가 읽겠습니까? 우리 온유가 읽어주세요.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그들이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 제자들을 찾아왔을 때 제자들의 상태가 무섭고 놀라고 두려워하고 의심하고 이런 마음이었어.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믿었는데 십자가에서 죽으신다는 이야기를 진짜 죽을까? 아, 말만 저렇게 하고 안 죽을 수도 있어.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던 제자들도 있었을 거야. 근데 진짜 죽으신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지? 어떻게 하나님이 죽을 수 있지? 이제 큰일 났다. 유대인들이 우리를 막 고소하고 로마 군인들이 우리를 잡으러 올 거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으니까 그 다음은 우리의 차례 아닌가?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과 의심과 또 아, 예수님 정말 가짜 아니야? 뭐 이런 마음들. 이런 마음들로 살다가 예수님이 부활을 하신 다음 딱 나타나셨다는 것 자체가 제자들에게 굉장히 위로야. 왠 줄 알아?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것 자체가 그들의 생각 속에 없었던 시나리오거든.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나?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었을 때 실망했지만 다시 살아났을 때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다고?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이런 마음이 그들에게. 또 두 번째는 나는 의심했는데 죽었다가 살아난 분이라면은 못할 게 없는 분인데 전능한 하나님인데 내 마음속에 의심했던 마음, 아 예수님 가짠가 봐 했던 마음, 아야 천국 같은 게 어딨어 말이 돼 뭐 이런 마음, 우리 마음속에 온유주의 혹시 마음속에 아이 그냥 아빠가 목사니까 내가 교회 다녀주는 거지 뭐 말이 돼? 이런 의심했던 마음속에서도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전능하신 분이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 여전히 나를 사랑한다고 말한다고? 그 위로가 오늘 본문에 써 있는 거야. 나는 우리 온유지우가 엄마 아빠도 그렇고 살아가면서 아마 예수님을 의심할 때 하나님 진짜 살아계신 거 맞아? 이렇게 질문할 때가 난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마 지금도. 그런데 그런 내 마음조차도 하나님 만약에 아신다라고 했을 때, 아, 그럼 하나님 날 싫어하겠지. 아, 하나님 역시 의심하는 나에게 뭐라고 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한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네 마음을 알아. 너 나 의심했지. 너 두려워했지. 너 불안해했지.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해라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위로 얻게 되는 날이 나는 온유지우에게 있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그 날이 빨리 오면 더 좋겠어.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냐면 44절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 이게 무슨 뜻이냐면 너희들 내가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살아나고 너희들에게 찾아오는 이 모든 것이 왜 일어나는 줄 아냐? 그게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거야. 이게 단순하게 오늘 본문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을 뿐 아니라 엄마와 아빠, 온유, 지우에게 왜 중요한 본문인 줄 알아? 하나님 말씀 모든 것이 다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야. 가끔 온유, 지우 그런 말 하지. 엄마 아빠 약속한 거 안 지켜. 이거 사준다 그래놓고 안 사줘. 이거 오늘 사준다 그랬는데 막 내일 사줘. 약속을 안 지킬 때도 있고 약속을 어길 때도 있고 때로는 약속을 늦게 들어줄 때도 있잖아. 그때마다 온유지우 아마 서운할걸? 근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조금도 지체하지 않는다. 라는 약속이 있는 거야. 그러면 온유지우가 살아가면서 대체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시겠다고 약속했던 은혜가 뭐지? 하나님 반드시 이루겠다고 했던 말씀이 뭐지? 그걸 알려면 1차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지. 그리고 이 말씀을 딱 읽었는데 엄마 진짜 이런 일이 일어나? 라고 하는 그 질문에 그럼 하나님의 말씀은 조금도 성취되지 않는 것이 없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고 믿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 본문은 단순하게 제자들에게 야 내가 죽고 살아난 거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어 있잖아. 그거 몰랐니? 바보야. 뭐 이런 표현이 아니라 다 이루어질 거야. 이것도 이루어졌기 때문에 나머지 모든 것들도 다른 것들도 다 이루어질 거야. 이 본문이 오늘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딱 두 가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첫째, 의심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했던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옆구리도 보여주시고 음식도 함께 먹었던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마음속에 때로는 진짜 예수님 맞아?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아? 그분 좋은 분 맞아? 라는 그 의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는 모든 말씀이 성취된다면 1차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고 두 번째는 그 말씀을 읽은 모든 말씀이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질문하기 전에 우리 엄마부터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많이 그동안 읽었잖아. 그 중에 기억나는 것 하나씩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아, 이게 분명히 성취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여기에 있는데 이렇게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기억나는 한 가지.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해준다고 약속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해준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 엄마.
나를 위해 쉬지 않으시고 일하시고 또 눈동자같이 보호하신다는 생각납니다.
아, 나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시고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신다. 우리 온유.
나는 그 하나님이 그 무슨 기도할 때, 그 동산에 가서 기도할 때, 응, 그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뭐 앞에 뭐 말이 있고 그 다음 뒤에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십시오.
아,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 가서 기도할 때.
그게 엄청 기억이
아, 하나님의 뜻대로 하십시오. 그럼 온유도 그렇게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의 뜻대로 하십시오.
<laughs>
지유.
예수님이 다시 돌아온.
아, 예수님 다시 오겠다. 아, 아빠는 그 본문과 함께 지유가 얘기한 부분인데 세상 끝날까지 이렇게 얘기했어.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와, 이거 얼마나 위로되는 줄 알아? 엄마 아빠는 온유지유와 평생 끝날까지 함께 할 수가 없어. 너희들 학교 가면 엄마 아빠 집에 있고 아빠 교회 가고, 너희들이 나이가 막 먹으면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리라 이 약속을 했잖아. 그러면 온유 지유가 학교에 가든지 친구와 자전거를 타고 놀든지 친구와 어디에 있든지 뭐하고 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 거기 있는 거야. 그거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성취해 주신다는 거야. 그거 기억해야 됩니다. 혹시 질문 있습니까? 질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기 52절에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이거 가로는 왜 쳐져 있는 거야?
지유. 아, 이 괄호가 왜 쳐져 있냐면 이 괄호에 대한 거는 지금까지도 신학자들이 굉장히 많은 의견을 갖고 있어. 이 본문이 여기 안에, 그러니까 잘 봐. 성경책을 이거를 누군가 만들잖아. 근데 이게 한국어로도 되어 있고 영어로도 되어 있고, 이게 원래 본문은 신약 성경은 막 헬라어로도 되어 있고 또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도 되어 있고 이스라엘 언어 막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 이런 것들을 번역하고 막 이렇게 성경을 바꾸는 과정 중에 있다가 이것이 누락될 때도 있고 빠질 때도 있잖아. 그때 이런 본문이 들어가 있었을 것이다, 안 들어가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가끔 없음 있지. 없음은 거기가 쏙 빠져 있는 거야. 근데 만약에 누군가 가짜로 그냥 막 기록할 수도 있는데 그냥 없으니까 없는 채로 놔둔 거지. 그런 본문처럼 이 본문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때로는 번역을 할 때, 그러니까 영어 단어에서 혹은 뭐 중국어 단어에서 혹은 히브리어 헬라어 단어에서 한국어로 번역을 할 때 이런 단어가 없지만 한국어로 번역하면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는 단어들, 이제 그런 두 가지 의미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로를 친 거야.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고, 아빠도 그것이 되게 옛날에 궁금했었던 적이 있었어. 왜 없음이라고 써있지? 가로는 왜 쳐져 있지? 이런 것들.
되게 중요한 질문이었습니다. 또 질문 있습니까? 없다면 오늘 누가 읽었죠, 성경?
응.
누가 질문했죠? 그러면은 기도는 누가 해야 되죠?
엄마 손 들어.
<laughs>
오늘도 우리의 삶을 생명으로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신앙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마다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평강을 허락하시는 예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저희가 약한 믿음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경을 읽으며 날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을 확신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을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응.
네, 함께 예배를 드리는 분들도 부활주일을 모두 지나셨을 텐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셨다는 것은요, 2025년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시겠다라고 약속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싶거나 예수님이 진짜 있는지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나도 예수님 만나고 싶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 상상 이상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나타나 주실 겁니다. 그 은혜가 오늘 모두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가정의 아침 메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메뉴는 어제와 같다. 저는 이렇게 별명을 지었습니다. 어제 제가 봉사하고 있는 교회에서 노회를 했어요. 그래서 노회에서 맛있게 먹고 음식을 너무 풍성하게 해서 남은 음식들을 좀 싸왔습니다. 싸주셔가지고 싸왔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잡채도 있고요. 이렇게 반찬들, 한식 반찬들이 있고, 또 이거는 어제는 분명히 미역국이었는데 오늘은 미역탕입니다. 굉장히 큰 그릇에 이렇게 담아주어서 저희 같이 가족들끼리 나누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침 음식 맛있게 먹고 제자들에게 나타났던 예수님처럼 여러 가지 특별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짠하고 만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호를 외치고 오늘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내일도 가정예배 예수님을 만나는 하루 보내십시오.
내일도 가정예배.